어디 어디 그 병원 계셔가지고 어디 가셨다 이제 들어오셨어.
살만한데 깔끔한 어머니의 삶 차이가
병원이 가
병원에 가서 같이 있어요.
없습니다.
같이 있어갖고.
예.
저기 저기 아들네 가서 그- 저 있다가는 병원에 가서 또 이- 병원에 가서 2주 만에 또 왔지.
피 없어가지고 비가 이렇게 다 따라가지고 못 써.
그래갖고 이렇게 정신 가재 정신 시전에서 정신 없는데 더 정신 없네.
이대로 원래 또 많이 숨가야 되지.
그런데 이게 그때 이거, 이거 저다 해준다고 이거 나가서 안에 영타까지 놔뒀는데,
대충 대충 고쳤는데 다 고치.
예.
아까 이거 있다고, 아이, 그때 해야 그래 이거 한게 지금.
지금
예.
뭘 해도 해야 돼.
이게 아마 추석 때 샀지?
너희는
아이고야 오래됐네.
그 옛날 그 시절엔 모두가 그렇게 살았다지만 가난한 집에 시집 와서 시부모를 모시며 칠남매를 키우는 일은 무척 힘이 들었습니다.
추석 때 샀어.
굶주리지 않기 위해선 앞뒤로 아예 없고 밤낮 없이 밭일을 해야만 했죠. 고단한 삶이었지만 그때마다 버틸 수 있었던 건 듬직한 맏아들이 항시 곁을 지켜줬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형님도 어디 아프신데 없으셔요? 불편하신데 없으세요?
장기를 안 갖고 있으니 애 같아요.
아이고 다 아파 죽겠어 아주.
아버지는 뭐 다가가지고 뭐도 시동
만날
그래도 혈 맨날
시동
아프다고 만날,
아프대.
가지고 뭐도 저래서 하니 장기를 관료를 해야 되지.
만날 병원에 다니고 그랬어. 나만 안 다니고 그랬어.
처음에 아가씨 저 학교 다닐 때 사람 결혼식을 그때.
작년이 작년이 또 허리 부러졌지.
어쩌다가 그러셨대.
아이고 어른들이고 나도 학교 다니는 뭔가 한번
경기서 떨어져서.
세상에, 어머야 세상에.
장기 가야고 딱 내가 엄마 아가씨 그때 그리고 일절이 없어.
저때 지난달에 또 이 갈, 갈비때 또 금 갔지.
엄마 며느라도 가놨으면 있어.
갈비때 금 가가지고
죽어도 못하면 저거 없지.
비인간 하느라고 죽을 뻔했네 아주.
며느리 먹고 저가 다 개고자 이리 와시니.
지금 얼추 나았어.
그건 아가씨가 오라 소리
아유 세상에 조심하셔야 돼. 어쩌다 떨어지셨대 그래.
그리고 또 아가씨 서로 그 사오지도 않고.
빨래 꺼내다가 갈비때 금 갔네.
병 건너겠다고 사내 따라 들어온 그날 그 고집을 꺾지 못한 게 오늘은 지금도 후회스럽고 미안한 마음입니다.
세탁기가 저기 아들 빨래 해갖고 꺼내는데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안 닿더라고. 허리 꼬부러지고 해서. 집에서는 저기 등, 등허리 굽는 거 그걸로다가 하는데. 그래서 세탁기 그 가시다 이렇게 배에다 이렇게 했다 여가 뜨끈하더라고.
어머 웬일 웬일.
그래가지고 그래도 아파도 그냥 나갈 시간 없어서
소파만 생각하고 만들다 보니 300여 가지의 소파 컬렉션.
모일을 그냥 이- 저기 있었어.
소파에 미쳤네.
그랬더니 5일 만에 갔더니 금 갔다 오더라고.
이런 게 바로 소파.
이지 않아야 이게 갈비가 붙거든. 근데 그냥 가만히 안 놔준대잖아. 일 시켜가지고 아, 갈비대가 붙었지.
나 원래
벌써부터 직접 해드셨을 거 아닙니까?
식사 잘하시고 그냥.
도마 왜 가져오셨어요? 도마.
아, 가위 올려두려고 가져오셨는데.
저때 경찰이
아, 필요한 건 오직 가위뿐. 예, 김치김치찌개 참 싫어요.
나흘 저녁을 꼬박 잠 하나도 못
예.
형님은 첫째잖아요.
자고 나흘 저녁을 잤는데 죽을래.
예. 그러니까 부모님의 사랑을 정말 많이 받고 자랐을 거 아닙니까?
먹지도 못하고.
음.
먹을 건 잔뜩 있어도
어, 그 당시에는 애들은 옷만 입혀갖고
예.
환자가 죽나 사났는지 먹을 시간도 없고 맥히지도 않고
일단 아침을 우리가 배를 채워놓으면은 나가면은 저끼리 노는 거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워 사먹는 게가 자치기, 구슬치기.
나흘 잤는데 막 다리가 허뚱허뚱허뚱하네 쓰러지는 것 같고 이렇게 붙잡고 다니는지 그냥은 못 다니겠더라고.
형제들끼리. 아니, 요 앞집에 여기가